안녕하세요. 점점 좋아지는 삶입니다. 최근 배당주는 오 퍼센트 이상의 고금리 예적금에 밀려서 길을 펴지 못했는데요. 찬바람 불면 배당주 다들 들어보셨죠? 요즘엔 찬바람 부는 배당주라고 합니다. 그런데 최근에 다시 배당주로 투자금이 몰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지난 한 달 고배당 오십 상승률이 코스피 코스닥을 뛰어넘었다고 합니다. 배당 기준일이 다가오면서 낙폭과대주로 평가받는 배당주의 매력이 다시 주목받고 있는 모습인데요. 오늘은 배당주 투자 전략과 주의할 점, 또 매수 매도 시점, 또 배당률을 확인하는 방법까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배당주 투자 전략인데요. 단기 투자와 장기 투자로 나누어서 알아보겠습니다. 단기 투자는 배당금을 받기보다는 배당 매력으로 오르는 주가 상승분을 노리는 전략이 좋아 보이는데요. 배당금은 배당 기준일 하루만 주식을 보유하고 있어도 받을 수 있죠. 그렇다 보니까 배당 기준일이 되기 전까지 투자자들이 몰리면서 상승세를 지속하다가 이후 배당락이 발생하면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배당에 대한 가치가 일시적으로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이때 하락폭이 크다면 배당금을 아무리 많이 받아도 오히려 손해가 되겠죠. 대체로 고배당주는 배당락 이후에 시가배당률 정도로 주가가 하락하는데요. 배당 수익률이 높은 종목일수록 주가 하락폭도 크고 또 동일한 종목일지라도 보통주보다 우선주가 더 많이 빠진다고 합니다. 따라서 십이월에 주가 상승분만 노리고 빠지는 전략이 배당주에 있어 단기 투자 방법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 장기 투자인데요. 장기 투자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분기 배당을 실시하고 있는 배당주를 고르는 게 좋아 보입니다. 분기 배당 종목일수록 배당락 충격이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중장기 배당 투자에 적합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배당락이 무섭다면 분기 배당을 실시하는 종목이 아무래도 좋아 보입니다. 미국 주식은 분기 배당 참 많이 하죠. 우리나라에서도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케이비금융, 신한지주, 에스케이텔레콤 등이 분기 배당을 실시하는데요. 이 종목들이 점점 늘어나는 추세라고 합니다. 분기 배당을 하면 연간 배당금을 사분의 일로 쪼개서 분기마다 지급을 하기 때문에 당연히 배당락의 규모도 사분의 일로 줄어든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장기 투자를 생각한다면 뭐니 뭐니 해도 매출 성장률이 높은 배당주를 골라야겠죠. 매출 성장률이 높은 고배당주라면 아무래도 빠른 회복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시가 배당률을 볼 때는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배당주를 볼 때는 그 종목이 성장하는 기업인지 꼭 따져봐야 한다는 겁니다. 작년에 실적이 좋아서 배당금이 많았던 기업도 올해 실적이 좋지 않다면 예상보다 적을 수도 있고 아예 없을 수도 있다는 점 꼭 염두에 두셔야겠는데요.
배당금이 확정되는 시점은 다음해 삼월이라고 합니다. 삼월에 배당금을 반영한 재무제표가 나오고 이를 삼월 말까지 정기주주 총회를 열어서 확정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결국 현재 시점에서는 정확히 배당금이 얼마 나오는지도 알 수 없고 추정만 할 수 있다는 거 꼭 염두에 두시고요. 그렇다면 현재 시점에서의 배당률과 꾸준히 배당을 하고 있는지의 여부를 확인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한번 알아볼게요. 네이버에 보면 가운데 증권이라고 있죠. 증권을 들어갑니다. 그러면 위에 국내 증시가 있어요. 국내 증시 클릭. 그러면 왼쪽에 작은 글씨로 배당이라고 있습니다. 배당 클릭. 그러면 기업들이 쭉 뜨는데요. 현재가, 기준일, 배당금, 수익률, 배당 성향, 과거 삼 년간 배당금 이력이 있습니다. 일 년 전, 이 년 전, 삼 년 전 나와 있고요. 위에 보면 모르는 종목들 있죠. 그런데 수익률은 굉장히 큽니다. 백십일 퍼센트, 삼십육, 십오 퍼센트 굉장히 크죠. 효성 티앤씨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종목인데요. 십사 퍼센트 정도 합니다. 효성 티앤씨는 작년에 배당금이 굉장히 컸던 걸로 유명한데요. 삼 년 전 천 원에서 그 다음 이천 원, 오천 원으로 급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올해도 이렇게 주면 좋겠는데 올해는 장담할 수 없죠. 배당금이 항상 같지는 않습니다. 삼성증권도 이렇게 늘고 있고요. 이렇게 늘어나는 종목도 있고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에는 점점 줄었어요. 그러다가 작년엔 아예 없었죠. 이렇게 실적에 따라서 배당금이 늘기도 하고 줄기도 하고 없어지기도 한다는 거 꼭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그럼 배당주는 언제 사는 게 가장 수익이 좋을까요? 케이비증권이 지난 십 년간 매수 시점과 수익률의 관계를 분석한 결과 십이월 둘째 주에서 셋째 주 사이의 수익률이 가장 높았다고 합니다. 바로 요즘이겠죠? 참고하시고요. 배당주 매도 전략도 한번 알아볼까요? 배당 수익률보다 주가가 이미 더 많이 올랐다면 배당을 받지 않고 파는 게 더 괜찮은 전략이라고 하고요. 주가가 오르긴 했지만 예상 배당 수익률보다 적다면 배당을 받고 배당락일에 매도하는 게 수익률이 좋은 편이라고 합니다. 또 주가가 빠져서 손절매를 해야 하는데 그런 상황이라면 배당락일에 매도를 해서 배당은 일단 챙기는 게 좋다고 합니다. 올해는 십이월 삼십일일이 토요일이기 때문에 삼십일이 휴장입니다. 따라서 이십구일이 폐장일이고요. 배당을 받으려면 십이월 이십칠일까지 주식을 보유하고 있어야 하는데요. 이십팔일 배당락일은 배당받을 권리가 없어지는 날이기 때문에 보통 주가가 많이 떨어지니까 항상 조심하셔야 되고요. 내가 언제 매수를 했는지 매수 시점과 또 기대 수익률, 투자 성향에 따라서 배당주에 대한 관점이 달라질 수 있겠지만요. 일단 배당 투자는 장기로 보고 가는 게 좋다고 합니다. 매년 매년 나오는 배당금은 그 종목에 재투자한다는 마음으로 길게 보시길 추천드리고요. 성장성이 높은 고배당 우량주에 장기 투자하는 게 가장 승률 높은 투자 방법이라고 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연말 되세요. 안녕.